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재앙에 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성도들의 첫째 부활이 이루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분 이후의 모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큰 우박이 있더라. 두려움과 공포가 가득한 땅의 상황을 뒤로 한 채 잠시 하늘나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전개될 마지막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죽은 자의 심판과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상 주시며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의 멸망입니다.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는 하나님 임재의 상징으로 하나님의 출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직접 모든 것을 끝내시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 요한계시록은 굉장히 특이한 글의 전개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일곱째 인이 떼어지기 전에 이미 첫째 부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뿐만 아니라 마지막 심판이 끝난 후의 모습인 요한계시록 21장 3, 4절과 동일한 내용을 일곱째 인이 떼어지기 전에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다음은 요한계시록 21장 3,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것으로 인을 떼는 행위에서도 마지막 종말 이후의 모습까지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일곱째 인을 떼는 행위에서 천사들이 일곱 나팔을 받음으로 재앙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우레와 음성과 번개에 지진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진이 추가된 것은 다음에 있을 나팔을 부는 재앙에서 매우 큰 지진이 있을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재앙이 있기 전 그동안의 상황을 설명하는 구절에서 큰 지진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동일하게 일곱 번째 나팔이 불린 후에도 같은 문장 구조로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린 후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에 지진과 큰 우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있게 될 일곱 번째 대접 재앙에서 큰 지진과 큰 우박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크미로라.
이렇게 일곱 번째 인을 떼는 행위와 일곱 번째 나팔을 부는 행위에서 각각 다음에 있을 사건인 큰 지진, 큰 우박을 기록함으로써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땅에 있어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물론 이 큰 지진과 우박은 교회와 성도가 첫째 부활을 하고 난 후의 일입니다. 이 큰 고통을 경험하지 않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 방황하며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하루속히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소원합니다. 성경해석연구원은 앞으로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관한 글을 올려 교회와 성도님들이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원합니다. 성경해석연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보급하여 세계 선교를 위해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후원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